공구는 십 스패너를 가지고 어, 이 너트를 전부 다 균일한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. 시계 반시계 방향.
두 바퀴씩 똑같이.
두 바퀴 돌렸으면 아래쪽도 돌려서 두 바퀴 돌리시고, 음, 앞에 칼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똑같이 두, 돌립니다. 다음에 아, 아래쪽도 이 너트가, 너트가 한 바퀴 회전하면, 한 바퀴 회전하면 영 점 삼오 밀리미터만큼 내려옵니다. 그 적정한 높이를 맞춰서 예를 들어서 칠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, 어, 영 점 칠을 내리고 싶다고 판단하시면 두 바퀴를 돌리면 되겠죠. 그런다면 이렇게 유격이 생긴 상태에서 앞에 십자 드라이버를 가지고, 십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조여줍니다. 돌아가죠? 돌렸으면 다른 것도 세 바퀴를 돌려주시고, 똑같이 세 바퀴를 돌려준 상태에서 다시 너트를 가지, 너트를 반, 반대, 어, 반시계 방향, 어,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해서 꽉 조여줍니다. 마찬가지 두 번째 것도 제대로 조여줍니다. 다음 세 번째 거 칼에 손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그러면 잘 조여지죠? 예.
그러면.